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었죠. 다들 힘내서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한번 국내 주요 이티에프들의 흐름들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미국의 S&P 오백 지수와 나스닥 백 지수의 선물 지수들은 월요일인 오늘 한 주의 첫날부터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에 열릴 정규장의 미국의 시장은 좋지 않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조금은 반등을 해주길 기대해보고 있는데요. 시작은 좋지 않더라도 장이 끝날 때는 좋은 상승의 흐름으로 변해있기를 한번 기대해보고 싶고요. 그럼 국내에 상장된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에 대해서 항상 좋은 추가 매수의 기회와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해야겠죠. 오늘은 지난 금요일은 미국 시장이 휴장이었기 때문에 목요일에 좋지 않았던 미국 시장의 흐름과 함께 좋지 않은 선물 지수들의 흐름으로 인해서 대체적으로 좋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S&P 오백이나 나스닥 백 이티에프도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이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량 다시 내려간 모습입니다. 그리고 국내의 최상위 기업들에게 투자를 하는 ETF 역시 여전히 고점 대비 하락률이 높은 상황이고요. 미국FANG플러스 이티에프는 고점에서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가까이 내려가 버렸고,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도 이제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간다면 아주 훌륭한 추가 매수의 기회가 다시 오는 것이 아닐까 하는 실망이 아닌 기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ETF 부분에서는 유일하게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만 오늘 하락을 했고요. 역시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를 넘어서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역시나 다른 부분도 아니고 글로벌 반도체 부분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하락장은 위기가 아니라 좋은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오늘은 중국이 조금은 강세를 보였던 것 같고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고점 대비 하락률은 매우 크게 잡혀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이렇게 많이 하락을 한 상태이기는 하지만 최근 중국의 봉쇄로 전기차 시장이 큰 타격을 받고 있어서 주가가 살아나는 것은 당분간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메타버스 이티에프들이 요즘 많이 힘이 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잘 올라가는가 싶더니 다시 그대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점 대비 하락률도 상당히 내려간 상태죠. 글로벌 클라우드 이티에프도 계속해서 힘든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유일하게 최근 전쟁 때문에 수혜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사이버 보안 분야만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최근 계속해서 괜찮은 흐름을 가져갔던 분야들이지만 다시 조금씩은 주춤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눈에 띄는 부분은 글로벌 수소 테마 이티에프들이 상장 이후에 좋은 성과를 보이고 나서 그 성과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상장이 예정된 이티에프인데 그동안에 글로벌 물 테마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는 국내에는 없었고 해외에만 있었기 때문에 해외 이티에프로 직투를 할 수밖에는 없었는데 드디어 내일 국내 ETF 상품으로도 글로벌 물 테마에 투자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의 좋은 성과를 기대해보고 싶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오늘 유일하게 가치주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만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지만 그 하락의 폭도 작은 데다가 여전히 고점 대비 하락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중국과 관련된 이티에프들은 오늘은 상승을 하기는 했지만 최근 중국의 경제 상황이 너무나도 좋지가 않기 때문에 당분간은 반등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도 국내에 상장된 주요 이티에프들의 흐름을 정리를 했는데요. 좋은 투자의 기회와 함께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 모니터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꾸준하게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선물 지수들이 하락을 한 모습이기 때문에 월요일에 미국 시장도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자고 일어났을 때는 상승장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길 한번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남은 하루의 시간도 편안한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